니나!
요
세 개 다 쓰레기 나왔는데. 말정 먹고 value? 말정 먹고 value 한번 해볼까?
진정한 힘을
히바라기 나중에 우디르 나오고. 요즘에 value deck 할 때 진짜 내가 느끼는 건데 그냥 이렐리아만 안 쓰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렐리아가 왜 이렇게 애매하지? 몰가가 버프 먹었으니까 value deck 할 때 현자 쪽으로 좀 컨셉을 잡는 게 어떨까 얘들아.
이 땅에 희망을,
그러니까 약간 컨셉을 현자로 잡는 거지, 현자로. 예전에는 막 용군주로 잡았는데 요렇게 놔둬놓고 이제 메인 딜러를 넣는 거지. 오른 우디는 고정이고 안 나오면 이제 갈리오 리븐 쓰는 거고. 현자면은 AP로 가는 게 낫거든. 이렇게 하면 이제 리산이랑 아지르랑 다 세지니까 맞지. 우디르는 피업되고. 해보자. 애초에 value deck 할 때 AD템 설계를 하면 이렐하고 자야밖에 없잖아. value deck을 하고 마음먹었을 때는 AD템 설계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과거의 증거.
기인해. 행운이 왜 안 들어가? 보크 어디 갔노? 어? 설마 피바 모래 박았다 이긴다고? 아! 후전. 후전. 자, 템 설계를 할 건데 모렐로를 모르가나 후이 준다고 생각하고 피바라기를 우디르나 오공을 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저 쓸지는 웬만하면은 구인수로 빼서 이렐리아를 살짝 걸쳐야 되나 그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웬만하면 이렐을 좀 쓰기가 싫어서 상점 필요 없다. 나 골드 주세요.
폭력을 끝내는
리븐이 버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리븐을 짬타이거로 가면 되겠는데 인정? 이러면 갈리오 맛있고. 솔직히 근데 갈리오가 붙으면 또 이렐리아 쓰고 싶단 말이야. 자이라 조맹고 어디 갔지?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일단 파란색 해주고. 개천사. 행운 못하는 거 조금 열받긴 하네요. 티모랑 코부코 한 마리가 안 나온 게 어제 뭐 티모랑 코부코 술 먹으러 갔나? 이 둘이가 안 나온 건 처음이네 진짜. 아이템을 떨어뜨립니다.
지금 행운을 넣는 것보다 5 이야기로 피관리를 하고 8렙 때 행운 넣는 게 좋은 것 같아. 9렙을 가야 돼가지고 지금부터 행운 타봤자 뭐 억소리 나는 그런 게 아니라. <gasps> 자야? 자야템이 없는데 <laughs> 라칸으로 쓰면 되니까 맞지? 대천사 모렐로 라칸 그 각도 보는 거야. 그러니까 라칸이 이성 붙으면 라칸한테 주는 거고,
또 가까이 와.
근데 그냥 또장 주는 게 낫지 않을까? 또장 줄게요 님들. 어차피 이거 내리면 빠지는 거거든. 라칸이 이성 붙으면은 라칸한테 대천사 방템 몰아주면서 현자만 넣을 거고, 아지르 후웨이가 붙으면 아지르 쪽으로 갈 거고, 그런 식으로 해보이시죠. 4-5의 9레벨. 이야기꾼이 버프 먹어가지고 피관리가 좀 잘 되는 느낌인데. 어? 유물 대장간 이거 먹어보자. 이거 좋다며. 보호막이 깨질 때마다 흡수량 100%, 몸집이 줄어들고 20% 동상과 면역이 됩니다. 그래요. 이 유물을 줬을 때 50 우디르 라칸 중에 가장 요번에 새로 나온 거 중에 어울리는 챔피언이 뭘까요? 나도 이거 유물 오늘 처음이라. 다 좋다고요? 그러면 뭐 이성 붙는 거 주면 돼. 다음 턴에 가보이시트. 템은 거벨이랑 갑바를 쓸 수가 있는데, 거벨 갑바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템. 거벨을 워모그, 내셔, 스테락, 그 다음에 갑바는 방끝 거결, 방끝 1원짜리 머리 아프고요. 돌려서 이제 덱을 맞춰보이시트.
그 누구에게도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다이애나 무조건 쓰고, 50 무조건 쓰고, 소라카 무조건 쓰고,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
세트는 무조건 안 쓰고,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모르가나 쓰고, 11호 빼고 소라카 넣겠습니다. 현자가 버프 먹어가지고 덱을 돈을 별로 안 써도 세네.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하고 오공템 주고 이렐리아. 조합은 뭔가 이렐을 써야 되는 조합이긴 하네. 덱은 걸레인데 존나 세지. 현자 쪽 버프 먹어서 그런 것 같아. 그냥 붙는 거 씁시다 여기서.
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
공감 용의 저주란 이런 것이오.
어둠 속으로!
하나씩 붙으면서 업그레이드. 모르가나 존나 세졌네. 와 시다. 몰가 삼성 찍으라고?
내가 악랄하다고?
몰가 한두 마리 더 나오면은 후웨이 넣고 복사? 와, 덱 센데요? 그냥 버프 먹어서 덱이 센 거 같은데 현자 덱. 불공이 미쳤. 하나는 붙이고 싶은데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그냥 진지하게 후웨이를 넣는다. 이러면은 요래가 이슈드. 아니 몰가 되게 미쳤는데요.
전설은 말과 천상이여 축복을.
한두 마리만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갈리오템 리븐 이래줄 거 그랬나? 자, 이제부터는 이거나 읽어봅시다. 받는 피해량 감소, 공격을 당할 때마다 마나 2초. 그냥 라칸이 그냥 좋은데 이거 이템. 10원 이자 보면서 모르가나 두 마리만 찾으면 1등이라 바닥 불불 끓을게요. 임마도 견제하면 끝이잖아, 맞지? 뭘
과거의 선택.
리산드라 우디를 다 모으고 싶은데 이 판은 보내주자.
충실해야지.
상대 애쉬대. 나는 몰가대. 보호막 뭐야? <gasps> 보호막 뭐야? 애쉬대 개패버리기. 안돼, 빨리 몰가 두 마리 찾아야 돼.
그림처럼 삶도 희미해진다.
몰가 두 마리 찾아야 돼. 안돼.
내가 간다.
좀 잘 따라와봐.
도장에서 나이스. 도장해가지고 유사 행장 돌립시다. 아니 진짜 센데요 하트. 확실히 사쿠 삼성 진짜 안 나오긴 하네. 확률 줄어가지고. 보자. 구인수 거하 가온나. 그렇지, 걸린나. 이게 방템이었지. 그래 가입시다. 이릴리아 근본템 들고 왔죠. 원숭이 빵. 잠깐만 지는데 비상. 모르가나 한 마리는 찾아야 되거든. 한 마리 찾으면 우승이잖아. 내 턴 견디면. 뭘, 뭘, 뭘,
공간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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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세 턴. 하나, 둘, 세 턴.
귀엽다.
단 두 턴. 얘한테 내가 한 턴만 이기면 1등. 방템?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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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까비. 블루의 내셔? 라칸템 1일이나 바꿀까? 18 전투가 끝날 때까지 체력을 100% 획득하고 150% 증가. 뭐야? 나중에 그러면 체력 100% 회복하고 존나 세지는 건가?
귀엽다.
언제 100% 회복하는데? 회복이 안 되노? 뭘, 뭘.
피할 수 없.
아, 한 턴인데 죽을 것 같은데.
용의 힘!
에이씨. 아! 한 턴 견딜 모릅니다!
어? 이길만 하잖아. 이래라 지랄하지 마라. 갈리오 노딜이잖아. 어쨌든 여러분 찍었습니다. <laughs> 왜 찍었으면 된 거 아닌겨? 이러면은 후웨이를 빼고 소라카. 원래 늘 거 없으면 우디르가 몸빵이 좋아가지고 좋긴 한데
더는
용의 힘!
자이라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맞지? 인정? 사연자 몰라 또장. 그렇지. 사연자 모르가나 삼성.
리오는 귀엽다.
오우씨. 야야야야야야! 야, 이걸 치려고 한다고? 어? 1열 모르가나. 남자는 중간 아닌겨. 그렇지. 그렇지. 먼저 맞고 먼저 갈긴다는 마인드. 가자! 요게 케이코덜이다! 새로 덱 발견했고요. 현자 덱, 현자야! 이런 식으로 1등 하시면 됩니다. 끝!